흥미로운 물건이라서 제가 그냥 가지고 와본 거고요. 그 고잔역 앞에 있는 그 아주 반듯한 필지, 대지 필지가 여러 명이서 공유인 상태에서 일부 지분이 나온 것이고요. 저는 몰랐지만 여기가 안산 신도시 2단계 개발 사업인 고잔 신도시라고 합니다. 필지가 잘 나눠져 있고 그 중에 역 앞에 있는 그 대지 필지라 저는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히스토리는 뭐 93년대 수자원공사가 수용을 하고 이제 막 하다가 이 일대 개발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또 다시 사람들한테 50명이 넘는 사람한테 같은 시점에 이게 다 공유로 매매를 했더라고요. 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자체도 모른다고 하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거는 왜 신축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놔둬 있었을까. 그래서 근데 현상은 그 원인은 알 수 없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 이게 약 한 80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세보니까. 그래서 이게 이쪽에 그 시간당 1,000원으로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수익률은 이 주차장 갖고 해가지고 이제 수익률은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거고, 이 건물을 가지고 무조건 저기 옆에 그 프라자 상가처럼 신축을 해서 올려야 되는데, 저는 이게 되게 웃긴 게 이게 681-1번지 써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담당자 단원구 이쪽에 물어보니까 건축허가가 들어온 게 없대요, 신청이. 얘가 사기가 아니면은 그냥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필지가 비슷하기 때문에 얘도 한 세대수 90개 정도에 있는 프라자 상가를 지을 수 있는 거구나. 이 주변이 다 100세대, 90세대 정도 충분히 되는 거니까. 근데 생각보다 여기를 진다고 해도 상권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게, 그 지하철역 앞에 이게 프라자 상가가 있고 그 뒤에가 다 단독 그 이주다 택지를 먼저 앞에다가 세워놓고 그 뒤에다가 아파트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운 데가 아니면 여기 제일 가까운 단지도 걸어서 20분 이상 소요가 됩니다. 여기를 걸어서 20분 동안 가가지고 지하철을 탈 일은 없고요. 출퇴근 시간 마찬가지고. 그럼 그 뒤로 넓은 아파트 단지들은 전부 다 버스를 타고 한 방에 다 여기까지 가기 때문에 여기는 생각보다 유동인구가 거의 없을 것 같고, 네, 여기는 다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일로 가는 겁니다. 생각보다 이게 역 앞에 있지만 매력적이지 않은 필지고, 그래서 그냥 이쪽에 한번 그냥 그 편의점 매출을 보니까 저번에 남양읍 화성시청 근처에 있던 그 남양읍의 편의점 매출과 비슷한 수준이었고요. 18평 월세 110만 원 수준의 상권 그 정도 수준이었고, 1km 떨어진 데가 오히려 그러니까 이쪽이 더 훨씬 더 매출이 더 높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다 프라자 상가를 떠나서 역 앞에 있어서 되게 좋아 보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봤을 때 전혀 매력적인 그 필지는 아니다. 공유 나왔다고 해도 그 진흥센터 한번 물어봤을 때 건축 권한을 갖고 와서 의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 신축이 여기 왜 안 되냐, 왜 그런 거에서 물어보니까 그거는 대답을 해줄 수 없고 건축주의 권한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증빙을 해서 검토 의뢰를 하라 이런 식으로 대답을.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있어요?
네, 그 그림을 너무 평범해서 제가 잡아놓지는 않았는데 취약하니.
뭐 아무 문제 없을걸요. 뭐 계획된 신도시인데 뭐 지구 단위로 규제하고 있으면 모를까.
네, 이거는 신축을 못할 그런 규제가 있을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냥 아주 그냥 네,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없죠. 대로 지구 단위 계획 저것만 보면 되는데 안산 신도시 자체가, 고잔 신도시 자체가 지구 단위 계획이에요. 저게 내 추측인데요. 내 추측인데 소유자들 몇 명이라고?
50년 됩니다.
저 한꺼번에 저기 소유권 이전 해주지 않았어요?
네, 한꺼번에 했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은 여기 수자원공사가 저기 안산 신도시 사업 시행자예요. 신도시 조성할 때 사업 시행자인데 거기에서 장사하던 사람들 있죠.
네.
저 신도시 자리에서 임차해가지고 뭐 하우스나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저기 생활대책 보상으로 저렇게 땅을 저기 준 거야.
그, 이 땅만.
아니, 다른 땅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 인원수 따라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과천이나 저런 데도 저기 생활대책용지 조합원 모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하우스 하는 사람들, 하우스 하던 영업하던 사람들 그렇게 저기 생활대책용지로 보통 8평씩 이렇게 주거든요. 8평이면은 한 24에서 한 32 정도 2평방미터 이렇게 준다고. 주면은 그 생활대책용지 권리를 가지고 조합원 50명이 모아가지고 그러면은 몇 평이에요? 8평짜리 50명이면은 5, 8, 40 이렇게 되죠. 그런 땅을 그 사람들 50명이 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저기 과천 지식정보타운 안에 있는 건생용지 땅이 있잖아요. 그런 한 400평짜리, 300평짜리 이것을 저기 사업시행자가 LH나 이런 데서 그 사람들한테 분양을 해준다고. 분양을 해주면 그 사람들이 조합이 돼갖고 그 시공사 선정해갖고 건생 빌딩을 한 10층짜리 짓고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거기서 나온 수익을 조합원들하고 나눠가지고 청산한다고.
조합원. 얘도 어떻게 보면 그 50명이 여기 보면은 요 주변 근생이 100, 요거는 약간 특이하고 100에서 한 90개 정도 상가 세대수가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여기 공유자가 한 50명 정도 되니까 이게 만약 프라자 상가를 지으면 그거는
그 사람들한테 개수만큼 나중에 설계를 해갖고 한 개씩 지어주고 추가 분담금을 더 받든지 그런 식으로 해갖고 각자 팔고 이제 걸고 나오게 하든지 그렇게 하는데 저 내부적으로 싸움질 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저지경이 되고 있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지어봤자 나는 추가 분담할 돈도 없고 지어봤자 예를 들자면은 저거 장사도 안 되는 자리고 유동인구가 없으니까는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동의가 안 되니까는 사업도 못하고 주차장으로만 쓰고 있고 무야무야 가든지 아니면은 자기네들끼리 서로 싸움이 붙어.
그럴 것 같습니다. 이게 지어봤자 이게 수익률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저기가 고잔역이에요.
네.
고잔역 남쪽에 있는 거는 저기는 상가가 아니고 저기는 공포라 그래요. 오른쪽에 중앙역 북쪽이 상가예요.
아, 여기.
예.
어떻게
그 북쪽이 상가지 고잔역 밑으로는 거기는 상가가 운동장 상가가 너무 많아요. 다 저기 가서 저기 풋살 하면 돼.
그래서 보니까 되게 안 좋더라고요. 아, 지나다닐 리가 없는 그런 히스토리의 물건도 있구나.
소장.
이건 처음 봐서.
언제 이주자 택지, 생활대책용지, 또 저기 뭡니까? 또 무슨 그 협의양도인 택지 이것도 언제 한번 물건 나오면은 내가 한번 또 이야기해 줄게요.